네, 안녕하십니까. 어, 윤대리입니다. 자, 오늘 오전에 어, 제 지인분의 어, 아들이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어, 예식장에서 어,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집에 돌아와서 좀 쉬고 있었는데, 자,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네, 금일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현재 시각은 세 시 오십 분입니다. 자, 청주 어, 가경동 가는 콜, 어, 국민차에서 칠만 원에 올라와서 네, 주저없이 그냥 잡았습니다. 자, 비가 오기 때문에 어, 좀 더 단가가 어, 오를 수 있지 않을까 싶지만 어, 그래도 어, 빨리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잡았고요. 어, 뭐 거기 가면 또 좋은 위치니까 또 올라오는 콜 또 좋은 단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어, 바로 잡았습니다. 자, 오늘 비가 와서 어, 조금 힘든 여정이 되지 않을까 싶지만 오늘도 역시도 최선을 다해서 움직이는 어, 윤대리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청주 가서 영상 이어갑니다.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각 네 시 사십일 분입니다. 자, 아직 출발을 못하고 있어요. 보험 이전이 아직 안 돼가지고, 어, 야, 또 찰나에 또 전화가 오네요. 자, 보험 이전 됐다고 출발하랍니다. 자, 청주 가경동 가면은 한 일곱 시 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요거 차가 모닝이라서 어, 그냥 고속도로로 어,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진짜로 청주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각 일곱 시 구 분이고요. 자, 저는 청주 가경동에 잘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 차주분이 지금, 어, 같이 출발하셨거든요. 여기 한 오, 육 분 정도면, 어, 오신다고 하셔서, 어, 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이제, 어, 고객님한테 이제 요금 받고, 어, 뭐 복대동이나, 어, 근처에 좀 먹자 상권이, 어, 형성되어 있는 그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자, 뭐 콜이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좋은 콜 잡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하게 잘 왔습니다. 어, 비가 계속 오네요. 어, 오늘 계속 올 것 같은데, 에, 단가만 좀 좋게, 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좋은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어, 영상 촬영이 너무 힘들어서, 어, 이렇게 그냥 이제 목소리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아홉 시 이 분입니다. 어, 여러 콜들을 많이 제꼈어요. 뭐 핀콜도 있고 놓친 것도 있고 했는데, 자, 세종 좋은 추억 있으니까 요거 추천가 떠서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객님이랑 거리가, 어, 좀 있어서, 어, 후딱 빨리 가볼게요. 자, 새롬동, 예, 오늘은 어떻게 될지 글쎄요. 예, 일단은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종에서 다시 영상 이어갑니다. 자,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각 아홉 시 오십사 분이고요. 자, 새롬동에 잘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는 뭐 볼 것도 없이 그냥 이쪽에 보시게 되면, 어, 국세청 메가박스 라인, 어, 이쪽으로 바로 그냥 나가면 됩니다. 거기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쪽으로 가서 야, 콜을 못 잡으면, 어, 난리 납니다. 근데 지금 안타까운 소식은, 자, 카카오는 지금 반경 이십 킬로미터 한 콜도 없고요. 그 다음에 로지도 콜 몹니다. 지금 믿을 거는 이제 아이콘밖에 없는데, 야, 어떻게 될지, 어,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어, 좀 바운드 있는 쪽, 예, 먹자 쪽으로 나간 다음에, 어, 정말 운 좋게 콜을 잡은다면 기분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동하고 다시 영상 이어갑니다. 자, 잠시만요. 네, 어, 윤대리입니다. 자, 오늘 완전 실패네요, 실패. 아, 참, 평촌, 평촌이, 네, 팔만 원에 빠지고, 예, 거리가 멀어서 한 일 점 몇 초 정도 고민해서 눌렀는데 늦었더라고요. 아, 그냥 가자 했는데 늦었고, 그 다음에 구미동 돌렸다 삼평동 도착하는 게 육만, <laughs> 육만 원에 빠지더라고요. 와, 그래서 너무 답이 없어서, 와, 그동안 또 기다렸었는데, 야, 뭐 없네요, 진짜. 예, 주말은 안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거 서울 동서울 터미널 가는 거 마지막 열한 시 삼십칠 분 차, 어, 타고 그냥 서울로 빤스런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다려볼까 생각도 많이 했지만 진짜 고심 끝에, 어, 그냥 올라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어, 승차권 발매했고요. 자, 서울 가서 뵈시죠. 아, 오늘은 좀 안 되네요. 그 충주 터미널에서 제가, 어, 우면동 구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서 못 잡았어요. 그게 십일만 구천 원 추천가였는데 그거 놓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를 뭐 놓쳤는데 그것도 좀 멀어서 못 갔는데, 아이, 오늘 좀 아쉽네요. 자, 어찌됐건, 음, 저는 터미널에, 어, 동서울 터미널 버스를 타고, 어, 빤스를 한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 서울에서 영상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면서 좀 잠 좀 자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윤대리입니다. 자, 제가 왜 이렇게 찔까요? 여러분, 버스 예매권 찢어버렸습니다. 노량진, 노량진 잡았습니다. 노량진. 금액 십만 원이고요. 자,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거리 일 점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 자, 빨리 뛰어갈게요. 택시도 안 잡혀요. 자, 일단 가서, 어, 영상 이어갈게요.
네, 윤대리입니다. 아, 현재 시각 한 시 오십칠 분입니다. 한 시 오십칠 분. 네, 노량진에, 노량진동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자, 좀 오래 걸렸죠. 자, 비가 진짜, 어, 억수로 와가지고, 네, 어쩔 수 없이 뭐 이제 저속 주행하다 보니까 아주 천천히 잘 왔습니다. 그래도, 어, 이분께서 아이고, 어, 고생했다고. 자, 얼마야 이거? 네, 이거 보이시나요? 네, 십이만 원, 십이만 원 챙겨주셨어요. 네, 그래도 그 예매권, 어, 날린 거 그래도 복구가 됐네요. <laughs> 아, 다행입니다 진짜. 야, 이게 제가 버스 타기 진짜 한, 한 삼, 사 분 전에 진짜 갑자기 이게 떠가지고, 아, 진짜 놀랐었습니다. 자, 아직 콜수가 비가 와서 그런지 많이 살아있네요. 자, 일단 역 그 주변으로 가서, 어, 다시 복귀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입니다. 어, 현재 시각 두 시 삼십사 분이고요. 자, M버스를 타고 나오고 있는데 여기 당곡사거리, 어, 여기에서 신림동이죠. 어, 자, 산본동 들어가는 거, 어, 잡았습니다.
오백 미터 앞 신림역에서 서울대 입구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자, 요거, 어, 뭐, 금방 가니까 후딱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본동에서 뵈시죠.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각 세 시 십 분입니다. 자, 산본동에, 어, 여기 위치에 잘 도착을 했고요. 자, 여기는 제가 온 이유는 산본역까지만 나가면, 어, 부천 들어가는 셔틀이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를 선택하게 된 거고, 만약이라도, 어, 뭐 콜이 뜬다면, 어, 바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친구분들, 어, 젊으신 분들인데 아주 예의도 바르고, 어, 좋았어요. <laughs> 자, 원래는 그쪽에서 아유, 저희 집 한 삼백 미터 있는 곳이 있었는데, 야, 거기는 택시 타고 가기가 너무 빡세 가지고, 예, 그래서 포기하고 요거를 잡게 됐습니다. 자, 일단은 산본역 쪽으로 좀 나가 볼게요. 자, 잠시만요. 입니다. 어, 현재 시각 네 시 이십구 분입니다. 자, 세 시 이십구 분에 도착을 했는데 셔틀이 떠났네요. 아, 참, 콜도 막, 어, 아예 말라버리고, 어, 주변에 뭐 택시 택틀 할 곳도 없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어, 버스를 타고, 어, 첫차로 복귀를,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콜은 토탈 몇 콜이냐, 네 콜 탔나요? 네, 그랬, 어, 네 콜 탔네요. 하여튼 요거는 자, 정리를 해서, 어, 제가 영상에, 어, 남기도록 하겠고요.
아, 뭔가 오늘 뭔가 아쉽네요. 아, 요거 셔틀을 타려고 일부러 삼 분을 잡은 건데, 아, 뭔가 아쉽습니다. 자, 어찌됐건, 네, 오늘 뭐 최선을 다해서 어, 했다라는 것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일요일, 월요일 저는 쉬고 다시 화요일날 어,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진짜 비 오, 비가 계속 오네요, 진짜. <laughs> 비 오는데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자, 복귀 안전하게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 화요일에 뵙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